오늘은 로벅스 이벤트 중, 어? 아이, 뭐야, 이거 사랑하는 타워네. 뭐야. 이거 바뀌었네. 원래 여기에 사요나라 타워 가는 곳, 여기 있었는데, 막혀있어, 막혀있어. 업데이트가 됐네, 업데이트. 제작자. 어떻게 업데이트가 될 줄이야. 올라가 보자. 그래도 똑같겠지, 뭐. 한번 올라가 보자. 아, 뭔가 바뀐 듯 느낌이? 아니, 그 댓글에 깨면 월급 좀 하나 타고 해주세요 라고 썼었어. 근데 사나라타도 해달라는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달래요. 어떻게 해. 업데이트 됐다고 더 어려워졌다 그러던데. 한번 올라가 보지 뭐. 뭐. 오! 오! 뭐야, 이 정도면 껌이네. 이거 이렇게. 진짜 업데이트가 되긴 됐네. 이음 한번 죽어요. 응? 이게 원래 여기 있었나? 원래 이게 여기로, 응? 원래 여기 벽에 있었던 것 같은데? 저번 영상 바보가 업데이트된 전에 영상? 난 저기 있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업데이트가 됐나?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거 뭐지? 이거 뭐였지? 아, 여기, 가운데, 가운데. 가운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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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밥도 안 먹고 말이야.
여기까지 왔어? 좀 더 많이 빼는 것 같기도 한데. 이게 쉬운데?
그냥 껌이네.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언제나 쉽게 쉽게 올라가지. 피가 이렇게 많이 떨었나? 외출 부분 여긴 다 똑같은 것 같은데. 이 정도? 떨어졌다. 이거 또 어려운데? 이것도 인정이라고 알아야 돼. 남녀나라 no baby. 너 어떻게 알았지? 여기. 이거 왠지 여기 맞고. 오. 피 따라. 피 너무 많이 따라. 너무, 와, 쉬운데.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야. 아니, 떨어졌는데, 근데. 괜찮아. 딴딴. 게임에 어렵다면은 다 해달라고 해야지. 와. 업데이트 된 거 맞아? 아무튼 더 어렵다 그랬는데. 안 됐잖아, 업데이트. 업데이트 된 건 저, 맨 처음 그거랑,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. 피가 이렇게 조금 따랐었나? 이건 맞아? 근데 꽤 쉬운데, 완전 쉬워. 이 정도면 껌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초코가 김으로 그대로. 아, 엉이네요. 그래요.
돈을 벌기 위해서는 빌린 돈마저 받아야 됩니다.
이.
진짜
잠깐만요.
그 덕분에 초등학생이 저런 거 배워갖고, 그지? 완전히 그냥 개망한 거지 뭐.
하루에 한 끼, 그 20대 청년들 보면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힘들죠.
이제 그냥 갈게요. 뭐야, 그냥 범인은 이 정도면 뭐 그냥 1분 만에 올라갈 수 있겠는데 뭐 저까지 왔어?
거기에
근데 땅은 나도 잘 보이는데. 떨어질 뻔했다.
어, 어.
찾아가서 회사 앞에다 갖다 놓고 당장 취소하라고.
이렇게, 이렇게, 오, 여기까지 왔다.
얼마나 되잖아.
많이 그랬지 뭐 어릴 때는. 뭐 백화점에서 팔다가 남은
이렇게.
서너 달이 지나고 나서야
뭐지? 껌인데, 껌. 이렇게, 어디지? 예. 여기다. 순서대로. 여기, 여기.
괜히 실질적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이게 지속 가능하겠냐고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
이 정도야, 뭐.
회사밖에 돈을 없는 거예요.
껌 아닌가? 사라져.
말이 쉬웠던 거예요. 결국
방금 휘뚫었어.
그리고
음.
20대 이상
맨날 하니까 저런 거. 봐봐.
그냥 다 버려.
말랑말랑해.
인중이 깊야?
1억 한 5천 800만
오, 방금 투명인 줄 알았어. 투명인 줄 알고 갔다가 바로 떨어져. 어? 지름길 발견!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.
오, 방금 다리가 휘청었어. 이 다리. 그리고 여기에 기름기랑 2개 정도 있는 것 같아. 저기 맨 처음 부분 한 개, 여기 한 개. 안 돼! 떨어졌다. 아, 그럼 오늘 여기서 먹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안녕.